또 다른 측면에서 지워진 존재는 아, 성소수자. 그러니까 이성의 가부장제 중심 사회 속에서 자신들의 존재 자체를 지워야만 되고 또는 끊임없이 다른 방식으로 자기를 포장해야만 되는 그런 존재인 거죠.
음, 음, 네, 네.
음, 그런 측면에서 또 하나의 저희가 이제 그
안녕하세요. 프리랜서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대신 만나드리는 코너 플레터가 만난 사람입니다. 저는 플랭킷의 백종원입니다. 안녕, 아, 오늘은
<laughs> 엉킨다 엉킨다.
오늘은 다양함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자캐오 신부님을 만나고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웃어도 돼요? 책 읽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은 다양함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자캐오 신부님을 만나뵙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회 용산 나눔의 집이라는 곳에서 원장으로 일하고 있고요. 동시에 그 커뮤니티에서 함께 있는 길찾는 교회라는 어, 교회에서 담당 사제로 어, 일하고 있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저희 용산 나눔의 집은 이제 십칠 년 전에 그 용산 지역에 있는 사회적 소수자분들, 그 중에서도 주로 미등록 이주민 분들, 그래서 처음 한 삼 년 동안에는 조선족 분들을 비롯한 이제 중국 동포라고 얘기하는 분들하고 함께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제가 필리핀 커뮤니티 분들하고 연결이 돼서 이제 필리핀 커뮤니티 분들 중심으로 어, 관계를 맺고 있고, 뭐 그 외에도 용산 지역에 살고 있는 한 몇 가정의 이제 난민, 이제 난민 중에서도 미등록 난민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 난민 절차를 밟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제대로 안 된 분들, 이제 이분들은 다 통틀어서 미등록 이주민인 거죠. 이런 분들하고 함께하고 있는 공동체와 동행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음.
이렇게 조금 길지만 <laughs> 이렇게 소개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좋은 일 하신다.
좋은 일을 하라고 노력한다.
아, 네.
이렇게 <laughs> 네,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사실은 이제 성공회 신부님이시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아까는 제가 소개를 못했는데, 근데 성공회 신부님이라고 그러면 사람들이 성공회란 단어를 좀 낯설어 하거든요.
네.
근데, 네.
네, 많이들 낯설어하세요. 네. 그 종교에 대한 이해가 있는, 이해가 있는 분들은 종교개혁이라는 이름을 이해하고 계실 텐데요.
네.
근데 아무튼 종교개혁 그 시점에 어, 기존에 그 이제 서구사회의 중요한 축이었던 가톨릭, 그러니까 로마 가톨릭, 이게 이제 서양, 하나의 서양교회가 여러 개의 서양교회로 깨져요. 그때, 그 당시에. 그 쪼개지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영국 중심의 교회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저희는 조-, 종교개혁 이후의 교회이기 때문에 저희는 결혼을 합니다.
술도 마시나요?
저, 어, 뭐 술, 담배 뭐 이런 거로부터 다 <laughs> 자유로운 교회라고 이해하면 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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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성공회 신부님들은 좋은 거 다 한다.
네. 네.
예, 결혼도 하고, 그다음에 뭐 술, 담배도 다 하고, 그다음에 저처럼 사회운동도 되게 열심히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못하는 게 뭐냐?
네. 네. 네.
예, 그렇게 늘 얘기를 하죠.
네.
저희는 늘 항상 얘기하죠. 그 모든 게 다 좋아 보이느냐? <laughs> 라고 저희들은 이제 이렇게 답변을 하곤 해요. 예, 그래서 그렇게 그 천주교적인 색깔과 개신교적인 색깔을 좀 동시에 갖고 있는 그런 형태의 교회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되게, 되게 실례이긴 한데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보통 신부님들은 이제 월급을 얼마나 받으세요?
아, 뭐야? <laughs> 아, 예. 굉장히 훅 들어오시는. <laughs> 예.
네.
일단은 저는 그 이, 이 이천이십 년 한국 사회에서 정한 최저임금이라고 얘기하는 최저임금을 전 당연히 못 받고 있고요.
네. 네.
예.
아, 네.
뭐 그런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저희는 호봉제에서 예, 그 호봉에 맞춰서 저희가 받, 받고 이제 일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중앙에서 그 책정한 호봉에 맞춰서 이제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이제 그 호봉을 채워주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그게 좀 모자르면 중앙에서 조금 이제 생활안정지원금이라 그래서 조금 이제 지원해주는 형태로 저희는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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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러니까 요것도 아마 좀 약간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조금 다른 거 궁금한 건데, 프리랜서들이 이제 사실 고용 안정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좀 힘들어하거든요, 사실은.
네네네네. 음, 많이 불안해하시죠.
그 신부님도 잘리나요?
저희들도 여러 가지 사유에 있어서 커뮤니티가 그 만든 약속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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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서 위배되면 당연히 예, 면직될 수 있죠. 예, 면직될 수 있고, 뭐 가끔씩 면직되는 사례들이 실제로 있고, 예, 면직되어야만 되는 사례들도 <laughs> 물론 있기도 하고요.
아, 네네. 네네. 아, 네.
근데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고용 안정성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저희가 안정적인 편이긴 하죠.
네네. 네.
네.
아, 하지만 돈은 많이 못 받으.
그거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뭐 사회 다양성이 좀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셨다고 했는데, 그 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우리 사회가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얘기하기 이제 쉽게 얘기할 때 별난 사람들을 이제 사회에 대한 어떤 부적응자, 적응하지 못하고 튕겨나온 사람, 이제 이렇게 저희가 표현할 때가 많잖아요.
네, 네,
어, 한국 사회가 되게 독특한데, 한국 사회는 기본적으로 사회, 사회가 한 개개인들한테 끊임없이 너희들이 버텨라, 이제 이렇게 요구하는 사회인 거예요.
음, 아, 네,
그걸 이제 요즘에는 그래서 그걸 존버라는 식으로 표현한다고도 하시는데, 그러니까 사회가 한 개인 개인들한테 너희들이 존버해야 돼.
네, 네,
그 살아남으면 너희들은 성공한 거고, 너희들이 실패하면 너희는 낙오자야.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는 거죠.
네, 네,
북유럽을 비롯한 유럽이나 이제 그 영미권 사회들, 거기가 뭐 모든 게 다 좋은 건 아니지만 다양함을 존중받는 사회로서는 꽤 그 선두에 있다고 보통들 얘기하는데, 그런 사회들을 살펴보면 어, 사회가 개인한테 버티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그 사회가 개인들을 어떻게 버텨낼 것인가를 함께 고민하는 사회가 된 거죠.
네, 음, 음, 음,
그런 측면에서 되게 다양한 개인들을 사회가 어떻게 함-, 버텨낼, 함께 버텨낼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 보면 아까 얘기하셨던, 어, 사회 부적응이 아니라 사실은 다양한 개인을 사회가 못 버텨내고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렇다면 그 문제는 사회한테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 사회를 변화시켜 가는데 우리가 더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너희들은 부적응자 또는 별난 사람들, 뭐 이렇게 낙인을 찍는 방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럼 저희가 기대하는 사회는 그런 사회가 아니라 개인을 사회가 함께 버텨내는 사회, 그런 프레임과 그런 질문이 저희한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아, 그 실제로 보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딱 얘기할 때, 어, 너 별났으니까 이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니까 이 공동체에 적응하지 못하니까 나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그렇게 아예 그냥 사고의 패러다임을 좀 전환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단체 중심이 아니라 개인 중심으로.
그렇죠. 네.
예, 아, 그 안전망과 이제 기도, 기본소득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신부님이 지금 만났던 사람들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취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누구인가요?
네, 네. 현재 한국 사회에서 저는 가장 사회적 약자라고 얘기될 수 있는 두 그룹은 저희가 만나고 있는 미등록 이주민과 성소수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음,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때 이제 확 드러난 것 중에 하나가 사각지대라는 게 드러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주류 사회와 관계에서 보이지 않는 그 지점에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건데요.
음,
많은 분들이 이제 한국 사회에서 오늘날 사각지대를 발굴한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사각지대는 발굴하는 게 아니고 늘 그곳에 있었죠.
음,
다만 이번 사태를 통해서 드러난 거죠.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도 거기서 살고 있는 사람도 드러난 건데, 그 사각지대를 제 식으로 표현하면 어, 잊혀진 자리에서 지워진 사람으로 살고 있는 곳이라고 저는 정의하거든요.
음, 네, 네, 음, 네,
어, 사실은 늘 존재하지만 잊혀져 있던 자리였던 거죠.
네, 네, 네,
그 자리는, 그 공간은. 그리고 동시에 그곳에 지워진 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제 식으로 표현하면 지워졌다는 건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어, 사회에서 요구하는 넘버가 지워진 사람들인 거죠.
네, 네, 음, 네,
미등록 이주민분들은 한국에 들어와서 처음에 왔을 때는 뭐 다양한 형태의 비자로 들어오기 때문에 넘버가 분명히 부여가 되는데, 예, 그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넘버가 이제 지워진 채 한국 사회에서 체류 중인 분들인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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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래서 미등록 이주민인 거죠. 그러니까 서류가, document가 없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음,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 지워진 존재는 아, 성소수자. 그러니까 이성의 가부장제 중심 사회 속에서 자신들의 존재 자체를 지워야만 되고 또는 끊임없이 다른 방식으로 자기를 포장해야만 되는 그런 존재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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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런 측면에서 또 하나의 저희가 이제 그 적극 연대하고 있지 못하지만 또 한.